죄송합니다.
그 롱폼 브이로그를 찍은 날에는 쇼츠를 거의 안 찍어요. 그래서 돈을 추가로 썼는데 쇼츠로 찍어놓은 건 없어가지고 얼마를 썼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십일월은 목표 금액이 십오만 원으로 살기였어요. 쇼츠 올린 영상 마지막이 만 팔천백오십이 원이 남았었단 말이죠. 근데 거기서 얼마를 추가로 더 썼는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은코랑 주주랑 갓댄스시 갔어요. 만 팔천백오십이 원 남았는데 갓댄스시에 가서 계란마요 초밥 먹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만 오천이백 원을 썼어요. 이미 마이너스죠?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주 콘서트를 다녀왔어요. 생각해보니까 밥을 사 먹어야 되는 거예요. 콘서트에서 밥을 주지 않으니까. 그래서 친구들이랑 용가훠거에 갔어요. 그래서 이만 천구백 원 지출했고, 그리고 이날 강남 올리브영에서 작게 팝업처럼 속눈썹을 나눠주는 이벤트를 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그 다음날 써봤는데 너무 가볍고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속눈썹을 샀어요. 사만 오천칠백십 원을 지출합니다. 미친 거죠? 그리고 삼척에서 친구가 서울로 놀러와서 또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칵테일을 사줬어요. 그래서 오만 원을 또 추가로 지출했습니다. 총 마이너스 십이만 사천육백오십팔 원으로 십일월을 마감했습니다. 올리브영 쇼핑만 안 했어도 어땠나 싶긴 한데 십이월에는 연말이라서 약속도 많고 하기 때문에 조금 넉넉 잡아서 하루 만 원 정도로 잡고 십이월 저축 챌린지는 한 달 삼십만 원 살기로 꼭 성공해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